올해 한국의 제약 바이오 업계, 즉 K제약바이오는 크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올 한 해 제약 바이오 기업들의 기술 수출, 즉 라이센스 아웃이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면서 2년 연속 10조 원대를 돌파했습니다. 한 전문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올해 기술 수출 금액은 총 11조 4,041억 원에 달해서 지난해보다 1조 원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계약 건수는 28건으로 지난해보다 2배 이상 늘었는데요. 그만큼 K제약바이오의 기술력과 경쟁력이 이제는 세계적인 수준임을 인정받은 셈입니다. 올해 기술 수출의 최대 계약 규모를 달성한 기업은 GC셀입니다. 전 GC 녹십자 랩셀이죠. 지난 1월 미국의 출자 회사인 아티바 바이오테라퓨틱스가 미국 MSD와 약 2조 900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해당 계약 내용을 보면 CAR-NK 세포치료제 3종 공동개발과 전 세계 임상개발, 상업화 독점권이 포함됐고 매출에 따른 로열티 지급 요건도 들어있어 제품 개발 시에 추가적인 수익이 기대됩니다. 또 레고캠 바이오는 올해만 해외 제약사의 기술 이전 2건을 비롯해 2건의 기술 이전을 목적으로 한 공동연구를 맺으면서 최다 기술 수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선급금과 단기 milestone 약 348억 원을 포함해 최대 1조 2120여억 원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. 회사 측에 따르면 최근까지 총 10건의 기술 이전과 옵션 계약을 통해서 누적 계약 금액은 3조 원을 돌파했습니다. 제넥신도 단일 기술 수출 1조 원 기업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제넥신은 지난 2월 인도네시아 칼베파르마와 합작법인으로 설립한 KG바이오의 코로나19 치료제와 면역 항암제 신약 후보 물질을 1조 2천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했습니다. 이 밖에 표적치료제 신약개발 전문기업인 보로노이는 지난 11월 미국 피라미드 바이오사이언스와 고형암 치료제를 선급금과 milestone을 포함해서 총 1조 원 규모에 달하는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또 5천억 원 규모 이상의 기술 수출을 달성한 기업을 보면 6,340억 원을 기록한 펩트론을 비롯해 이뮨온시아 올릭스, 에이프릴바이오 등 4곳이 있습니다. 전통적인 제약회사 가운데서는 한미약품과 대웅제약의 기술 수출 규모가 나란히 5천억 원에 육박하면서 가장 좋은 성과를 남겼습니다. 글로벌 시장을 향한 K제약바이오의 도전은 내년에는 더 큰 기대를 걸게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